자, 안녕하세요. 카리포트 차한국입니다. 오늘은 또 큐엠 식스 좀 더 새로운 스타일로 변신한 연식 변경도 아니고 페이스리프트도 아닙니다. 그냥 스타일리시하게 나온 큐엠 식스입니다. 얼굴이 바뀌고 뒷모습이 살짝 바뀐 얼굴로 나타났어요. 근데 이전 스타일과 비교해서 보면 뭐 이 정도면 페이스리프트 정도는 될 것 같은데 실내는 그대로고 외장만 바뀌었어요. 자세하게 한번 보시죠. 카메라를 드신 분이 <laughs> 최정필 기자.
네, 안녕하세요. 카매거진 최정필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또 이렇게 바쁘신 분이 또 이렇게 카메라를 좀 들어주고 같이 목소리를 같이 출연을 하시면서 얘기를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변화 자체가 크지는 않은데 포인트로 바뀐 부분들이 상당히 시선을 끄는 그런 형태로 바뀐 것 같아서 뭐 잘 바뀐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쵸. 이전 모델이랑 비교를 잠깐 지나가는 모습을 봤는데 이게 확실히 달라. 뭔가 디자인 자체가 안정된 다져진 듯한 그런 모습의 얼굴을 갖추고 있어요. 크롬이 그릴에 크롬이 하나 이게 라인이 쭉 태풍 마크에 양쪽으로 윙이 달린 그릴에 크롬을 이렇게 포인트를 또 줘놨는데 이 전체적으로 크롬은 크롬을 두는 것보다 받쳐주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제 느낌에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르노 삼성 자동차의 디자인 자체가 일단은 안정감이 있는 디자인에다가 이렇게 좀 더 크롬을 이쁘게 잘 썼어요. 크롬을 정말 못 쓰면 정말 좀 지저분한 차가 되는데 이 차는 그래도 크롬을 안정되게 좀 단아하게 사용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전조등이 모든 트림에 엘이디가 <laughs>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기본으로 적용된 엘이디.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최근에 에스엠 식스 같은 경우에 adaptive, 그죠? adaptive 엘이디 전조등이잖아요.
네.
전조등 좌우로 씩씩 상하는 안 되지만 좌우로 뭐 슉슉슉 움직이는 그냥 엘이디 기본 사양으로 적용된 엘이디 전조등. 그리고 휠이 디자인이 바뀌었다 그러는데 바뀌었다고 하니까 바뀌었나 보다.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자, 옆모습은 그대로예요. 여기 또 루프탑이 있고 여기는 자전거 캐리어가 있고 괜찮은 그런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Pe, 그죠? LPe, LPG 모델과 가솔린 모델.
네.
엔진 powertrain은 그대로예요. 지금 디젤은 안 나와있지만 디젤도 출시가 곧 출시가 된다고 합니다. 뒷모습이, 뒷모습을 보면 아우디 같은 느낌? 뭔가 좀 이렇게 붉은색이 쫙 퍼진 듯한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
예전에는 이 부분이 조금 더 각진 느낌이어서 르노의 그런 이미지가 났었는데 바뀌면서 조금 더 매끄러운 디자인이 돼가지고 말씀하신 것처럼 아우디 느낌이 살짝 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네. 그쵸. 음. 그쵸. 아우디 느낌이 나요. 네, 근데 이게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좋은 느낌으로 아우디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이뻐요. 그리고 이게 방향 지시등이 turn, turn signal, 그죠?
네.
한번 켜볼까? 시동을 걸어야 이, 이 turn signal이 켜집니다. 아무튼 turn signal 이쁩니다. 브레이크 등 이뻐요. 그리고 여기에 브레이크를 밟으면 여기에 따로 또 들어와요. 이전 모델과 다르게 르노 삼성도 실내뿐만 아니라 실외에도 빛으로 좀 더 고급스럽게 남들과 차별화된 그런 디자인을 만들어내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그리고 후 여기가 가짜예요, 가짜. 여기도 좀 구멍을 뚫어서 배기 같은 거 느낌 들어가면 좋을 텐데.
벤츠도 가짜 구멍을 만들고 있어서 예.
맞죠? 맞아요. 벤츠도 그렇고 아우디도 그렇고 가짜 구멍이에요 다. 근데 이 가짜 구멍 하는 거 만드는 거야 뭐 돈 별로 안 들잖아. 근데 이왕이면 좀 가짜지만 가짜 구멍처럼 구멍을 뚫어놓고 막아놓더라도.
안쪽으로 좀 들어간 그런 디자인 했으면 <laughs>
그렇죠. 예.
네, 좀 더 좋지 않았을까. 그래도 뭐 그만큼 신경을 많이 쓴 차니까. 이 차가 지금 엘피지잖아요.
네.
네, 복합연비가 팔 점 육입니다. 도심이 칠 점 칠, 고속도로가 십 점 일을 인정을 받았네요. 뭐 엘피지가 그래도 이 정도면 그냥 노멀한 수준인 것 같아요. 아주 좋다고 볼 수는 없지만 아주 나쁘다고 볼 수도 없고, 가득 넣으면 탱크 가득 채우면 한 몇 킬로 타죠? 예전에는 이백오십 킬로 탔는데 지금은 한 삼백오십에서 사백 킬로 타는 것 같아요.
네. 음.
엘피지 값이 지금 한 칠백 원대?
꽤 올랐죠.
예, 제 동네, 저희 동네는 지금 칠백 원, 팔백 원대예요.
네.
경제적으로도 그러고 아주 탈만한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시승을 통해서 이 차의 주행감, 그리고 실내는 바뀐 점이 없었기 때문에 주행을 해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최정필 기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따 뵙겠습니다.
네.
뉴 큐엠 식스 엘피이 모델입니다. 그죠? 엘피이 모델.
네, 맞습니다. 르노 삼성자동차 홍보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양일영입니다.
아우, 미남이시죠? 아주 잘생겼어요.
아,
제 혼자 타는 건데 어거지로 모셨습니다. 쉽게 모시지 못하시는 분을 제가 모셨는데, 외형에 대한 얘기는 했었고 실내에 대한 얘기를 해야 되잖아요.
네.
이 차는 기존과 똑같아요. 달라진 게 없어. 실내는 없어요. 근데 단 한 가지, 우와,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하는 거 있었어요. 에스엠식스는 adaptive 엘이디 전조등이다. 큐엠식스는 룸미러, 프레임리스 룸미러는 이거는 무조건 해야 돼. 이거 안 하면 진짜 바보예요.
아무래도 이제 옵션 가격이 오만 원만 더 이제 추가를 하시면은 이제 frameless 그 이제 룸미러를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이 선택을 하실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그렇죠. 프레임리스 룸미러는 무조건 해야 돼요. 이 오만 원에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어, 진짜.
<laughs> 네.
근데 막상 이, 이 부품을 난 사고 싶어서 오만 원에 사고 싶다고 <laughs> 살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기존의 하이패스 룸미러에다가 frameless로 선택을 하게 되면 오만 원 추가예요. 제 생각에는 뭐 이십만 원 중 뭐 후반이나 이십만 원 넘거나 그 정도 수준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는데, 현재는 제품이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일단은 frameless 룸미러가 진짜 너무 이쁘고, 이게 frameless 룸미러가 그냥 frameless가 아니라 상단에 유심을 꽂을 수가 있어요. 하이패스 기능을 유심으로 하이패스 기능을 할 수 있는 기능이 있는 그런 룸미러인데, 제가 보기엔 전 세계 최초입니다. 아직까지 본 적이 없어요. 정말 잘 만든 것 같아요. 생각이, 아이디어가, 아, 진작에 그렇게 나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이제 어떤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frameless 룸미러를 기본 장착으로 했으면 어떻게 어땠겠느냐라고 이제 하는 분도 계실 수 있는데, 이제 기존에 이제 하이패스 카드를 또 활용을 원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도록 선, 선택을 좀 이제 하실 수 있도록 이제 해놨습니다.
네. 네네. 음. 그러니까. 어, 엘피이 모델이 서스나 하체는 그래, 그대로예요. 이전 모델 그대로이기 때문에 오랜만에 타긴 하지만 승차감 자체는 탄탄하고 쫀득쫀득한 느낌? 주행감도 차분해요. 엘피지라서 더 조용한 감도 있습니다. 효율성이 좋죠. 예, 엘피지 가격이 싸기 때문에. 연비는 가솔린보다는 좀 떨어져요. 구 점 몇인가 될 텐데 팔 점 몇인, 오 점 몇인데 연비는 상 하단에 보여드릴게요. 엘피지 가격이 한 칠백 원, 팔백 원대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그 정도면 뭐, 와, 괜찮죠. 이게 가득 충전하면 한 삼백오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잖아요. 연비 주행하면.
그 이상 달리잖아요.
저희가 그 풀 충전을 하시면은 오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하실 수 있, 예, 그렇습니다.
예. 아, 오백 킬로미터예요? 대박인데? 이건 진짜 이건 요즘 그래서 이 차가 에스엠식스 택시가 나와 있는데 큐엠식스 택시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개인 택시로. 이게 그 이유가 큐엠식스 택시가 없음에도 큐엠식스 택시를 개인 택시 하시는 분들이 사시는 이유가 에스유브이로서 택시, 어, 엘피지 차가 이 차가 단 한 종밖에 없죠. 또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없죠.
없습니다.
없죠. 그러니까 이 차는 정말 아, 단독 모델로 해서 좀 탈만한 차, 선택할 만한 차라는 생각이 들어요. 뭐 지금 요즘은 뭐 엘피지는 누구나 다 살 수 있는, 예, 차종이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작년 삼월부터 이제 모든 분들이 엘피지 차량을 구매하실 수 있도록 법이 개정되었고, 그에 맞추어서 큐엠식스가 유월 달에 엘피지 차량을 처음 선보였기 때문에 그 뒤로 지금까지도 이제 유일한 에스유브이 엘피지 모델로서 큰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엘피지 모델은 요 단 차종만으로 해서 메리트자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엘피지 모델까지도 이제 프리미에르를 선택하실 수가 있게 됐습니다.
음, 음, 음. 이 차가 지금 알이 시그니처 모델에 이 룸미러만 빠진 거거든요.
맞습니다.
그죠? 이 차 가격이 얼마죠?
삼천이백육십삼만 원. 예.
아, 이게 풀옵션 해서, 아, 삼천이백.
예. 그러니까 이 frameless 옵션을 빼고 오만 원을 빼고 나면은 이백육십삼만 원.
네. 삼천이백. 아, 삼천이백육십삼만 원.
네네네.
괜찮은데? 삼천이백육십삼만 원이면 엘이디 전조등도 기본 사양이고 가성비가 좋은 차 같아요.
맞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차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이 차는 진짜 선택을 해도 후회는 없을 것 같아요.
기존의 이제 엘피지 차량 같은 경우도 이제 높은 가성비로 이제 많은 인기를 얻었었는데, 이제 기존 어떤 가성비는 계속 유지하면서 스타일을, 아까 설명해 주신 것처럼 스타일을 더 업그레이드한 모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사랑해 주시지 않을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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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어, 다음 시승할 모델은 지디인가? 예, 지디이.
지디입니다.
예, 지디이 모델, 가솔린 모델을 시승할 텐데, 이 차는 지금 엘피지 모델을 먼저 시승을 했고요. 이 차에 솔직히 엘피지라 그러면 다들 그거예요. 그냥 차 정숙하고 다 좋은데 너무 토크발이 떨어진다. 엘피지 차량 중에 토크발 높은 차가 뭐가 있어? 엘피지 모델은 엘피지 자체가 원래 토크발이 안 나와. 이 차는 파워 있게 달리기 위한 powertrain이 아니라, 엔진이 아니라, 얘는 정말 효율적으로 다니기 위한, 어, 정숙하게 차분하게 달리기 위한, 어, 가솔린과 디젤을 대체한 엘피지 연료를 한 그 차량이기 때문에 뭐 모든 걸 다 만족 들어오면 엔진도 차값이 비싸야지.
통행료 천오백 원이 정산되었습니다. 카드 잔액은 이만 이천육백 원입니다.
그죠? 출력이 나쁘지도 않아요. 실제로 운전해보면 그다지 나쁘지 않은 그런 출력을 보인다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엘피지 모델도 혹시 사륜 선택할 수가 있나요?
아닙니다.
아니죠.
엘피지는 사륜 모델은 없습니다.
음, 시내에서 편안하게 지긋하신 분들이 편안하게 타기에 정말 좋은 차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괜찮네. 다음 시승할 차 이 점 영 맞죠? 이 점 영 가솔린 모델, 예, 바로 시승을 하면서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뿅. 자, 이번에는 가솔린 모델이 아니라 또 탔던 그 차를 또 타고 있습니다. LPG 모델. 가솔린 모델은 다음에 개인적으로 따로 시승하도록 하고요. 일단 엘피지가 핫한 모델 아닌가 싶어서 그냥 엘피지로 그냥 계속 쭉 가기로 했습니다. 이번에는 제가 옆자리 탔어요. 옆자리 승차감도 좀 보기 위해서 탔는데 에이브이엔이 왜 옛날 거 그대로예요?
네. 작년에 유월에 부분 변경 모델이 나오다 보니까 시스템이랄지 혹은 이런 powertrain 부분은 사실 좀 업그레이드가 어려운 부분이 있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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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야 뭐 이 차는 그냥 페이스리프트도 아니고 풀 체인지도 아니고, 그죠?
맞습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일단 여유로 나오고 나중에 또 풀 체인지가 될 때 그 시점에서는 이제 된다는 얘기죠, 그러면.
그래서 맞습니다. 부분 변경은 작년에 이루어졌고 이번에는 부분 변경에 대한 스타일 업그레이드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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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종지에다가 스타일이라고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그, 괜찮은 것 같습니다.
예. 예. 좀 전에 LPG 충전소에서 엘피지에 대한 얘기를 잠깐 들었거든요. 배기가스도 디젤이나 가솔린보다도 배기가스가 더 작아. 주행거리도 다른 차보다도 더 길게 탈 수 있고 참 괜찮은 경제적인 합리적인 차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LPE 같은 경우에. 그리고 LPG 같은 경우에 아까 뭐 선택이 안 되는 뭐 분명히 뭐 있었다고 한 것 같은데.
에이씨씨, 그러니까 Adaptive Cruise Control이 아직은 선택이 안 되는 상황입니다.
예. 예. 음. 음, 엘피지만.
네, 맞습니다.
LPG 모델만.
네, 네, 네.
예. 이제 크루즈 컨트롤인데 smart cruise control. 그러니까 차선 유지 보조는 당연히 없겠지만 차선 이탈 경고는 있나요?
맞습니다. 네, 경보는
아, 차선 이탈 경고는 있고. 근데 가솔린 모델은 smart cruise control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죠?
맞습니다.
예, 그것도 차선 이탈 경보 기능은 있는데 유지 보조 기능은 빠지고.
네, 그렇습니다.
예. 이제 정리가 됐네요. 네. 카리포트 차한국이었고요. 뉴 QM6 모델을 예, 시승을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